업비트 차트 설정 모바일 편입니다. 진행하기 전에 먼저 다크모드 설정해 줄게요. 우측 하단 더보기 화면 설정 다크모드 눌러줍니다. 이제 좀 보기 편하네요. 가장 대중적인 비트코인 차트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처음은 차트, 거래량, 이평선이 나오게 설정이 되어 있네요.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분들은 우측 상단 톱니바퀴 눌러서 조금 내려보면 보조지표 목록에서 거래량이 있습니다. 이거 체크해주면 되고요. 이어서 이평선 세팅해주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목록인 메인 지표 목록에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평선을 6개 사용할 겁니다. 업비트 모바일에서는 이평선 지표 하나당 4개까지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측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하나를 더 추가해줍니다. 플러스 버튼 옆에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해당 지표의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입니다. 종류를 지수로 설정해 주시고 수치를 7, 15, 20, 60으로 입력하고 PC에서 쓰던 색과 동일하게 변경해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아까 하나 더 추가했던 이평선 설정에 들어가서 똑같이 지수 설정하고 120, 200 입력하고 색 변경해주고 120선과 200에서는 좀 더 굵게 설정해줍니다. 사용하지 않는 이평선은 꺼줍니다. 이러면 이평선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볼린저 밴드 설정해줄 겁니다. 이동평균선 바로 위에 볼린저 밴드 체크해줍니다. 설정은 기본으로 사용하면 되고 미들 값이 21선하고 겹칩니다. 둘 다 키면 21선 색이 나오니까 체크 해제해줍니다. PC 버전에서는 배경색이 나오게 설정해줄 수 있지만 모바일 버전은 아쉽게도 배경색이 없습니다. 어퍼와 로어 둘 다 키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 굵기는 가장 얇게, 색상은 둘 다 파란색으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일목구름입니다. 모바일 버전에는 일목균형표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바로 밑에 있고요. 설정 들어가서 일단 기준 빼고 전부 체크 해제해줍니다. 선은 가장 굵게 해주시고 색은 눈에 잘 띄는 노란색으로 지정해줍니다. 선행 1, 2를 체크하고 선은 가장 얇게, 색상은 눈에 잘 안 띄게 어두운 색으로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RSI 추가해줍니다. 보조지표 목록에 RSI가 보이네요. 본인이 보기 편한 색상으로 변경해줍니다. 차트로 돌아가면 차트, 거래량, 이평선 6개, 볼린저 밴드, 일목구름, RSI가 잘 보이네요. 지표 관련된 설명은 차트 분석 입문, 재생 목록에 정리해뒀습니다. 이렇게 세팅하시고 하나씩 보시면 이해가 되시겠습니다.